G1뉴스에서는 설 명절 귀성객들에게 강원도 주요 현안의 진행 상황과 과제를 전해드리는 기획 시리즈를 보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설악산 오색케이블카 설치, 정선 가리왕산 복원과 원주 상수원보호구역 해제 문제입니다. 이들 세 현안 모두 공통되게 환경부의 발목이 잡혀 한 발짝도 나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해당 자치단체와 지역 주민들은 정치권 공조와 대정부 투쟁, 법적 대응까지 다양한 방법을 통해 돌파하겠다는 생각인데 해결의 실마리는 보이지 않습니다. 보도에 정동원 기자입니다.
수십 년 우여곡절을 겪어온 설악산 오색 케이블카 사업은 2015년에야 국립공원위원회 승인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4년 만에 환경부가 부동의 결정을 내렸습니다. 정부 결정을 정부가 다시 뒤집은 셈입니다. 양양군은 강력하게 반발하며 부동의 결정에 불복하는 행정심판을 중앙행정심판위원회에 청구했습니다.
현재 원주지방환경청에서 반대 서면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계획된 일정보다는 조금 늦어지고 있는 중인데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행정심판에서 인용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올림픽 이후 계속되고 있는 정선 가리왕산 알파인 스키장 곤돌라 시설 존치 문제도 답답하긴 마찬가지입니다. 가리왕산을 원상복원하라는 환경부 명령에 주민들이 천막 농성으로 맞서고 있습니다. 국무총리실 산하에 사회적 합의기구를 꾸리고 12차례나 회의를 열었지만 결론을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횡성군 숙원사업인 원주 상수원보호구역 해제 문제 역시 환경부는 횡성댐의 물공급 능력이 부족하다면서 불가 입장을 통보했습니다. 천혜의 환경을 보존해야 하고 수도권 상수원을 공급한다는 등의 이유로 강원도는 겹겹이 규제를 받고 있고 도민들이 입는 피해는 연간 4조 8천억 원이 넘는 것으로 추산됩니다. 올해도 오랜 숙원 사업이 이뤄지길 바라는 도민들의 염원과는 상관없이 규제를 계속 이어갈지 주목됩니다. G1 News 정동원입니다.